안녕하세요. 화곡동 수학세상 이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입체 도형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각기둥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겉넓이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 있는 부분의 모든 넓이를 합하겠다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각기둥이라고 한다면, 자, 밑면이 사각형인 것이 몇 개 있을 거다. 두 개가 있겠죠. 그래서 밑면의 넓이를 구해서 그것을 두 배 하시면 밑넓이가 나오는 거고, 옆면의 넓이를 더해주는데, 옆면은 보시면 사각기둥이면 옆면이 사각형인 게 총 몇 개 있다. 네 개가 보이시죠? 그래서 이 넓이를 각각 따로 구해서, 즉 하나, 둘, 셋, 넷 더해서 자, 한꺼번에 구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자, 다른 방법으로는 자, 밑면의 넓이의 두 배에서 밑넓이를 구한 다음 이 옆면의 넓이를 구하는 어, 쉬운 방법. 자, 그것이 자, 이 전체의 길이를 더하면 자, 가로의 길이가 나오고, 자, 이 부분이 입체 도형의 높이가 되죠. 이 높이하고 같은 부분이 되죠. 근데 이 가로 부분은 자, 이 네 개 합하는 것이 뭐랑 같냐면 밑면의 둘레와 같습니다. 이렇게 같고 이 길이고, 자, 이것과 같고 이렇게 같아지죠. 결국은 이 밑면의 둘레를 구한 다음 높이를 곱하면, 밑면의 둘레를 구한다면 높이를 곱하면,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밑면의 둘레와 높이를 곱하면 옆면의 넓이를 한 번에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어떤 도형이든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시고, 자, 이 방법으로 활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밑면의 넓이를 두 배하고, 자, 둘레의 높이를 곱하는 게, 자, 원기둥도 성립하는지 한번 볼까요? 원기둥도 겉넓이를 구할 때 겉면의 넓이를 모두 더하자, 이런 의미이죠. 그러면 원기둥은 밑면이 원이에요. 원이니까 자, 밑면인 원의 넓이가 위, 아래 기둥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넓이를 합하죠. 원넓이니까 뭐라고 나올까요? 파이 알 제곱인데 그게 몇 개 있겠다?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 알 제곱이 두 개. 자, 그리고 이 옆면의 넓이를 구하는데 그 옆면의 넓이는 자, 전개도상에서 보았을 때 옆면이 직사각형으로 펼쳐지죠. 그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밑면인 원의 무엇과 같다? 둘레와 같습니다. 밑면인 원의 무엇과 같다? 둘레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밑면인 원둘레에다가 누구를 곱하면 되겠다? 높이를 곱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 파이 알 곱하기 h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것을 어, 이 파이 알 제곱 더하기 이 파이 알 에이치라고 자, 외우지 마시고 이 방법은 어떻게 기억을 하시는 게 좋냐?
원래 원리가 자, 원 넓이죠. 그러니까 밑넓이 두 개와 옆넓이니까 밑넓이 두 개와 옆넓이를 구할 거야. 자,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옆넓이를 쉽게 구하는 방법이 뭐였지? 그걸 생각을 하신다면 어떻게 구할 수 있다? 밑면 둘레 곱하기 높이다. 밑면의 둘레 곱하기 높이, 밑면의 둘레 곱하기 높이. 자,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숫자로 이렇게 그냥 외우지 마시고, 자, 어떻게 나온 건지 원리에 기반해서 계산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오셔서, 자, 각기둥에서의 자, 이제 부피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기둥의 부피입니다. 부피라고 하는 개념은 어떤 거냐면, 자, 요 밑면이, 밑면이 무엇이든, 자, 그 넓이가, 자, 쭉 모여서 위로 쌓아 올린 거예요. 쭉 모여서 그 넓이들이 누적돼서 그것을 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밑면의 넓이가 얼마나 쌓여 있지? 하고 높이를 곱해주면 부피가 되죠. 자, 그래서 부피라는 개념은 밑면의 넓이에 누구를 곱하는 것이다? 높이를 곱한다. 그래서 밑면의 넓이를 S라고 가정을 한 거예요. 이것도 에스에이치로 외우는 것이 아니라 밑면의 넓이를 구하고 높이 곱하면 무엇이 나온다? 부피구나. 이렇게 기억을 하시는 거예요. 누가? 각기둥이. 자, 원기둥도 마찬가지겠죠. 부피라는 개념 자체가 뭐다? 밑면이 쭉 모여서, 쭉 모여서 이 높이만큼 쌓여 있을 때 얼마일까라는 거니까 밑면의 넓이에다 누구를 곱해주시면 돼요? 높이를 곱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원기둥은 밑면이 뭐다? 원이므로 원넓이는 무엇입니까? 파이 알 제곱이죠. 그러니까 파이 알 제곱의 높이를 곱해준 거예요. 그래서 파이 알 제곱 h인 거죠. 자, 이것도 그냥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알 제곱 h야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시는 게 옳다? 밑면 넓이의 높이를 곱해야지. 밑면이 원이므로 원넓이의 높이를 곱한 거고, 자, 첫 번째 그림은 밑면이 사각형이므로 사각형 넓이의 높이를. 그럼 삼각기둥은 어떻게 해요? 삼각형 넓이의 높이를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기둥이라고 하는 부분은 밑넓이의 높이를 곱한다. 자, 그러면 각뿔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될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각뿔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각뿔의 겉넓이는 겉으로 보여지는 부분을 모두 더할 거야 라고 했죠. 겉으로 보여지는 걸 모두 더할 거야. 그래서 자, 각뿔의 겉넓이는 자, 똑같아요. 밑면의 넓이, 밑넓이에다가 옆면의 넓이, 옆넓이를 더해 주시면 된다. 자, 그러면 지금 예를 들어져 있는 것이 사각뿔이죠. 이 밑면의 이름에 따라서 붙여주시면 되고, 자, 도형의 이름은 사각뿔입니다.
그러니까 밑면은 사각형이니까 사각형 넓이 구하시고 옆면은 항상 무엇이 된다? 삼각형이 되죠. 여기 삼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그 삼각형을 구한 다음 그 넓이를 전부 어떻게 해주면 되겠다? 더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밑면 넓이는 이번에 몇 개밖에 없습니까? 한 개밖에 없죠. 네. 그 다음에 옆면은 각각 구해서 덧셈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오셔서 자, 그러면 원뿔의 겉넓이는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뿔이라고 하는 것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겉으로 보이는 부분의 넓이입니다. 원뿔은 밑면이 원인 뿔입니다. 자, 이것의 겉넓이도 마찬가지죠. 밑면의 넓이와 옆면의 넓이, 밑면의 넓이와 옆면의 넓이인데 밑면이 몇 개밖에 없습니까? 한 개밖에 없죠. 뿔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 개 구한 다음 옆면의 넓이를 구하자. 자, 근데 밑면이 무엇입니까? 모양이 원입니다. 자, 원이니까 넓이를 어떻게 구합니까? 파이 알 제곱으로 구하겠죠. 그래서 밑면이 원 넓이가 파이 알 제곱 한 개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옆면을 펼쳐서 전개도로 보았을 때 옆면은 부채꼴입니다. 그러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식이 뭐가 있었습니까? 이분의 일 알엘 기억이 나시죠? 그래서 반지름과 호의 길이를 곱하고 이분의 일을 하면 옆면의 넓이가 나왔다. 기억하시죠? 그래서 자, 반지름과 호의 길이를 곱하고 이분의 일로 나눌 거예요. 근데 이 호의 길이는 밑면이 원에 뭐랑 같다? 원주랑 같습니다. 원둘레, 원둘레, 원둘레. 원둘레는 어떻게 구합니까? 이 파이 알이죠. 자, 이 둘레가 이 파이 알이므로 펼쳤을 때 부채꼴 호의 길이도 마찬가지 이 파이 알이 되겠다. 자, 그러면 이 파이 알과 반지름을 곱하는데 반지름은 자, 이 모선의 길이하고 같죠. 옆면을 만드는 선, 모선과 같습니다. 그래서 밑면 둘레에다가 모선을 곱한 다음 몇 분의 몇을 해야 된다? 이분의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파이 알 곱하기 엘의 이분의 일이에요. 이분의 일을 약분하니까 파이 알 엘이에요. 되시죠? 자, 겉넓이를 구할 때 이걸 그대로 외우는 거다, 원리를 기억하는 거다. 원리를 기억해서 풀어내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어, 각뿔의 부피와 구의 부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각뿔의 부피입니다. 자, 각뿔의 부피는 보시면 자, 밑면이 사각형인 뿔. 이름이 뭘까? 자, 이 도형은 사각뿔입니다. 자, 사각뿔의 부피를 구할 때, 자, 부피라는 것의 개념이 무엇이었습니까? 자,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밑면의 넓이를 구한 다음 얼마큼 위로 올라갔는지를 곱한다. 그런데 지금 뿔의 경우에는 어, 동일한 것, 그러니까 밑면과 동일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기가 어떻게 됩니까? 점점 줄어들면서 올라가고 있으니 줄어들 것이다. 부피가 줄어들 것이다 라는 걸 예상할 수 있고 그 줄어드는 것은 삼분의 일만큼 줄어듭니다. 자, 이건 어떻게 확인을 한 거냐면 예를 들어 자, 밑면이 합동인 어, 사각 기둥이 있다라고 해볼게요. 자, 요 사각 기둥에 똑같다. 여기도 높이가 H인 것. 자, 이 뿔을 자, 물을 가득 채워 여기에 부어봅니다. 그랬더니 그때 채워진 물의 양은 이 전체 높이의 삼분의 일만큼 채워진다는 걸 알아낸 거죠. 그래서 자, 뿔의 경우에는 밑넓이의 높이를 곱하면 이게 기둥이 되니까 그 기둥의 몇 분의 몇이다? 삼분의 일이다. 그래서 삼분의 일 에스에이치. 자, 근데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자, 밑면 넓이의 높이를 곱하고 뿔이니까 삼분의 일, 뿔이니까 줄어들어. 몇 분의 몇으로? 삼분의 일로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원뿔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뿔의 부피라고 하는 부분은 어떻게 구하냐? 부피의 개념 자체가 뭐라고 했습니까? 밑면의 넓이를 구한 다음 그게 위로 어떻게 올라왔는지를 쭉 더, 어, 곱셈을 하는 거다라고 했었죠. 그게 모두 합해진 거다. 그런데 지금 사이즈가 그대로 올라오지 않고 크기가 줄어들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줄어들겠구나를 예상할 수 있겠다. 자, 얼마큼 줄어든다? 삼분의 일만큼 줄어든다. 누가? 뿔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밑면의 넓이에 높이를 곱하고 그것에 얼마를 한다? 삼분의 일. 자, 밑면이 원이므로 넓이가 뭐가 됩니까? 파이 알 제곱이죠. 거기에 높이인 누가? H를 곱했는데 뿔 이어서 뿔 이어서 몇 분의 몇으로 줄어들더라? 삼분의 일로 줄어들더라. 그것이 삼분의 일 파이 알 제곱 H라고 하시면 됩니다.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의 겉넓이와 구의 부피입니다. 자, 구라고 하는 것은 어느 것이냐면 자, 이렇게 입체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것의 겉면의 넓이는 자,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얼마이다? 원넓이의 네 배가 됩니다. 원넓이의 몇 배? 네 배가 됩니다. 원넓이의 몇 배? 네 배. 그래서 사 파이 알 제곱이죠. 확인한 방법은 무엇이냐면 여기다가 끈으로 이렇게 쭉 둘러요. 구를. 그리고 그 끈을 펼쳐서 이렇게 원을 만들었어요.
만들었더니 얘 반지름이 R이라고 했을 때 새로 생긴 그 원은 반지름이 뭐가 됐냐면 이 알이 됐다. 아, 그래서 어, 원 넓이가 파이 알 제곱이니까 반지름을 제곱하면 이 알 곱하기 이 알이 돼서 아, 사 파이 알 제곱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아냈다는 거예요. 끈으로 감아서 그 끈을 다시 돌려 평면으로 만든 다음에 했죠. 이유는 구는 무엇을 그릴 수 없기 때문일까요? 전개도를 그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 파이 알 제곱으로 어, 나왔다. 자, 이대로 기억을 하시고 부피는 어떻게 나왔다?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 구의 부피는 어떻게 구한다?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 자, 그래서 구의 겉넓이와 구의 부피는 자, 요 상태로 외우셔야 됩니다. 사 파이 알 제곱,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내용은 어떤 거냐면 이제 자주 등장하는 내용이어서 우리 같이 공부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원기둥에 꼭 맞게 들어있는, 꼭 맞게 들어있는입니다. 자, 원뿔과 구와 원기둥은 부피비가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 그래서 지금 자, 여기 길이가 R입니다. 그러면 전체 길이가 뭐가 되겠습니까? 이 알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이 알이고 높이도 이 알. 그렇게 구가 꼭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자, 그랬을 때 뿔이 가장 부피가 작을 거고 그 다음이 구이고 그 다음 기둥일 거다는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시죠? 근데 그 비가 몇 대 몇 대 몇이라는 걸 알았다? 일 대 이 대 삼이라는 것을 찾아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구한 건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먼저 뿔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뿔의 부피부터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자, 원뿔은 밑면이 반지름 R인 원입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 파이 R 제곱이죠. 부피니까 높이를 곱하는데 높이가 몇 R이다? 이 알이다. 자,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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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족해. 몇 분의 몇으로 줄어들더라? 삼분의 일로. 그래서 삼분의 이 파이 알 세제곱이 부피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구의 부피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습니까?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 요건 요 상태로 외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자, 원기둥의 부피입니다. 자, 원기둥은 밑면 넓이의 높이를 곱한다. 밑면은 반지름이 R인 원. 그러니까 파이 알 제곱이고요. 높이가 이 알이므로 자, 이 파이 알 세제곱이 되었다. 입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파이 알 세제곱, 파이 알 세제곱, 파이 알 세제곱은 동일한 거니까 결국은 뭐다? 자, 얘를 이렇게 약분을 해보시면 어, 삼분의 이 대 삼분의 사 대 어, 이라고 하는 것을 삼분의 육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전체 삼을 곱해서 분모를 약분하면 이 대 사 대 육이죠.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기 위해서 이로 나눈다면 몇 대 몇 대 몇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일 대 이 대 삼이라는 것을 알겠다. 무엇이? 부피의 비가 그러하다는 걸 알아내었습니다. 그래서 부피비 일 대 이 대 삼입니다.